'Cause girl, you're perfect. You're always worth it.
밀배 말고 여기 가자.
뭐, 거기?
야,
어.
여기 좋긴 하지.
나 못한단 말이야. 살려줘. 대린이야, 대린이.
웃기고 있네. 나는 배 애기냐, 그러면?
<laughs> 아, 근데 형 킬 많이 먹잖아.
<laughs> 요즘에 못 먹어. 바보 돼가지고.
나 우리한테 다 뺏기나. 일단
호몽이한테 뺏기고 나서 트라우마 걸렸어.
아침에 친구랑 같이 배그했다가 욕나올 뻔했어, 진짜. 와, 그렇게 못해, 친구가.
나보다 못하냐?
어.
문제가 심각하네.
와우.
얘랑 하면은
와, 되게 심각한데.
응.
사람이 더 늘어나.
사람이 어떻게 더 늘어나지?
얘랑 하면은 막 주변에 막 한 스쿼드, 두 스쿼드 따라와.
닥터 스트레인지야?
말이 돼?
저주, 저주.
자기장 너무 안 좋은 거 아니야, 형?
자기장은 안 좋은데 파밍은 좋아. 야, 배 있다, 배. 배 타고 갈래?
네?
배 타고
배 타고 가는 건 좋긴 한데, 일단 지금까진 말자.
저기
일단 파밍하다가 안 되면은 배 타고 가자.
예
야, 배 타고 갈래?
네.
가자.
여기로 오시오. 내가 다 배를 불러놨어. 재환이는.
네.
탔네. 가자, 가자. 레마 가자. 쟤 탔어.
멈춰.
이야, 멋있는 거 보소. 아니, 화염병 들으니까 이게 막 불 같은 게 막 나온다.
아,
멈췄어?
이름이 없어요.
기름이
기름이 없어?
망했어요.
이 정도는 수영해도 되니까. 가자.
재환님이 온다.
아유, 고마워요. 어이 좀 태워줘요.
아이고, 아이고.
얼른 갑시다요.
운전 잘하는 거 맞아요?
잘하는데? 배는 진짜 어렵잖아.
졌어, 불똥.
<laughs>
NW 방향 멀리에 보급 하나.
그러네.
다들 몇 킬 하셨어요? 많이 하셨나?
0킬.
영킬.
어.
너가 다 먹었어요.
맞아요.
에이, 다 먹긴 허허허.
아, 저기 보급이잖아.
어디요?
오른쪽에.
오른쪽에 보급이 있어요.
간다.
이 차 안에 있다, 차 안에.
어우!
와.
위키 갔어.
한날 다운.
앞에 하나 있어, 레마.
건물에 두 명이야. 조심해.
알았어.
들어가야겠다. 2층이 없지.
나 들어오면 살려줘.
못 살릴 것 같은데?
내 2층 올라갈게.
올라올 수 있으면 올라와줘.
들어왔다요.
재환이 내가 살릴게. 너가 어떻게 해라.
램님 들어왔어요. 램님 한 명 들어왔어요.
재환이 내가 살릴게. 어!
열.
오케이, 나이스.
하나 밖에 있다. 아, 스카비. 건물로 들어갔다, 얘. 하나
아이고, 아, 이거를.
뭐야, 죽었어?
응, 또 맞았어.
거기 몇 명이야?
한 명이야, 한 명.
안 된다요.
<laughs> 도르마부야, 도르마부.
밖에 하나,
도르마부.
살려줘라.
오케이.
2층 하나 기절.
지금 N방향이 하나 더 있어.
뭐 이리 많아, 짜증나게, 그쵸. 앞에서 쏘는데? 일단 빠져야겠다. 2층으로 올라와.
알았어. 발소리, 발소리.
김재현님 MK하고.
어디? 2층으로 올라와. 나 2층에 있어.
발소리, 발소리 들려.
이모, 이모, 제발.
버티고 있어, 화장실 화장실에.
안 돼!
도르마무, 거래를 하러 왔다.
도르마무! 도르마무! 됐다.
도르마무,
좀비가 된 기분이야.
도르마무, 오! 아니, 우리 도르마무가 기절을 했어.
살려. 화장실 갔다 온 동안 죽어있으면은 충격받겠지?
버티고 계신가요?
내가 너 살렸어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저는 그 사이에 화장실을 갔다 왔습니다. 아, 너무 좋다.
잘했어.
상쾌하다.
사람은 다 죽였어?
아, 다 죽였어.
히에무스 선생 4kill 하셨네.
<laughs> 너 없는 동안에. 아, 저기 있다. 봤어.
8명 중? 8명? 9명 정도 남았다. 8명 남았다.
근데?
아, 빨리 와, 형. 지금 안 돼, 쟤네 못 죽이겨.
어, 알았어. 집에 있다고?
응, 집 안에 있어. 두세 명이. 천천히 집에 들어가다가 나한테 두 대 맞았다.
어, 봤어.
아, 저기 있구나.
쟤네 나와야 된다.
네, 얼마 안 남았다요.
오케이, 하나 끝, 하나 컷. 둘 컷.
한 대.
오케이.
나이스!
오케이.
이거야!
네.
고생했어, 고생했어.
이모 좋다요.
좋다요, 좋다요. 그리고 이날의 다른 하이라이트. 어디로 갈 거야?
미라마요, 미라마.
어? 미라마였는데? 에란게를 잘못 말해버렸네?
<laughs> 아니, 그걸 잘못 말할 수가 있나.
이용. 어떡하지? 아, 사막은 취급 안 하는데.
아니, 당신이 오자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.
글적글적.
도대체 와 그랬노?
<laughs> 안호증 뭐소?
그래가지고.
아직도 못 외웠군.
아직도 못 외웠구만.
아,
시모님도 외웠는데.
나도 외웠는데.
뭐 헷갈릴 수 있지 뭐.
뭐 헷갈릴 순 있지?
살짝 불편하긴 하다만.
<laughs>
저는 엄청 불편해요.
불편.
불편.
저는 버스 타보는 게 소원이라.
안호증이 근데 버스 타기에는 조금,
푸시리가 내일 저 버스 태워준대요.
푸시리가? 푸시리가 근데 안호증을 버스 태워줄 만한가?
믿어보려고요?
믿어보려고? 사람을 일단 믿어보는 건 중요하지. 요즘 더워가지고 고생이지? 학교 간다고.
네네. 학교에 있으면 추워요.
에어컨 잘 틀어줘, 학교에서.
얘들이 에어컨을 18%로 틀어요.
음.
<laughs> 아니, 18도로 틀면 감기 걸리는 거 아니야?
그래서 반에서 마이 입고 있어요.
그래?
아니, 수업 듣는데 갑자기 몸이 후더덜 갑자기 추워져가지고.
그래도 더운 거보다 낫잖아. 여기로 와요. 오케이. 와! 와, 나 바로 앞에서 멈추네. 와! 와, 죽는 줄 알았네. 그래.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요. 죽고자 하면 살 것이다. 이순신 장군님이 그랬다네. 누룽지에 김치찜 먹고 있다고? 김치찜 맛있지. 김치찜, 묵은지 김치찜 하면은 이게 푹 삶으면은 그거 알죠, 여러분? 고기 갈비살을 너무 확 이렇게 구우면은 그냥 젓가락이 한번 지나갔는데도 이게 포들포들하게 떨어지는 거, 그게 있지. 그거를 이렇게 포들포들하게 발라가지고 묵은지 그 국물에다가 촉촉하게 적셔가지고 한 입 탁 먹으면은 양념게장 같은 거는 그냥 이제 발라버릴 수 있는 밥도둑이 되는 것이다.
Impressive.
Impressive.